안녕하세요. 이찬원의 삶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요즘 이찬원 씨 폭풍 성장 중에 있습니다. 특히 초록뱀 이엔엠에서 이찬원 씨가 폭풍 성장하고 있다는 그러한 내용을 일부러 보도자료까지 낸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 뭐 때문에? 콘서트를 지켜보면서 폭풍 성장 중이라고 아마 보도자료를 냈는지 또 그런 기사가 꽉 덮여 있습니다. 이찬원 씨 노래만 성장한 게 아니죠. 음식 솜씨도 편스타랑을 통해서 폭풍 성장하고 있고 앞으로 어디까지 이찬원 씨가 성장해 갈지 기대가 되어집니다. 이찬원 씨, 이찬원 씨 전국 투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를 하고 있고 축제 가고 축제 다니고 또 전국 투어 콘서트는 올 삼월 달부터 지금 시작돼서 one day죠. 콘서트 one day. 거듭할수록 콘서트를 거듭할수록 여유가 생기고 무대 장악력이 향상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찬원 씨는 목소리만 가지고도 좌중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그런 성량을 가지고 있죠. 요리 실력도 모든 사람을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뭐 일부러 만들어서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를 보여줄 뿐인데 보여줄 뿐인데 감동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찬원 씨가 음식 만드는 요리 교육을 전문적으로 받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깨너머로 배워서 본인이 응용하고 주물럭거려서 그냥 본인 감대로 하는 겁니다. 감이 발달된 사람이죠. 노래도 뭐 일부러 만들어서 잘 부르지 않죠. 이건 선천적으로 타고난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디엔에이가 소중한 자산으로 지금 쓰이고 있는 것이죠. 이러다 보니까 리더십이 있다 보니까 무대에 서서 대중을 이끌고 가는, 가는 그런 능력이 있다 보니까 무대에서 본인 무대에서 콘서트를 이끌어가는 거 게스트 없이도 얼마든지 이끌어갈 수 있죠. 이찬원 씨 트롯계 아이돌로 지금 인정받았습니다. 트롯계 아이돌입니다. 아이돌입니다. 본인 곡은 물론이고 본인 곡도 이제 콘서트를 할 만큼 그만큼 이제 곡이 있죠.
뿐만 아니라 지코의 세빙이라는 그, 그 이 지코 노래는 지금 모든 어린이부터 젊은이들 사이에 그 댄스가 엄청 인기를 입고 있어서 뭐든지 출연했다면 이거 시켜보죠. 근데 지코의 세빙 이 댄스까지 모두 무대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대를 불문하고 함께 즐길 수 있는 그 노래를 다양하게 부르고 있고 퍼포먼스까지. 그 시원한 가창력은 말할 것도 없이 이런 것이 다 어우러져서 굉장히 완성도 높은 완성도 높은 콘서트를 지금 이어가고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볼거리가 풍성할 수밖에 없죠. 장르를 불문하고 무슨 노래든지 다 부르고 퍼포먼스, 댄스까지 하니까 이찬원 씨에게는 공연형 가수다. 그냥 콘서트형 가수다. 이 콘서트형 가수, 공연형 가수 이러한 평가받기 쉽지 않죠. 게스트 없이 두 시간 반, 세 시간 공연한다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한 가수가. 에너지도 필요하지만, 그만큼 에너지도 필요하지만 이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찬원 씨는 다행히도 노래를 부를 때 그렇게 많은 목청 높여서 목청 높여서 노래를 부르지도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찬원 씨의 그 콘서트 피로감은 아마 다른 가수들에 비해서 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사월, 오월, 아마 구월 말에서 십일월까지 이찬원 계절이 아닌가. 축제의 계절 이퀄 이찬원의 계절로 불리워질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 올해만 해도 정말 그 회사에서는 다 통계를 가지고 있겠죠. 얼마나 많은 행사에 참여를 했고 그 틈에 또 본인 콘서트까지. 그뿐이겠습니까? 방송, 방송 남는 시간에 주변 친척 또 친지 다 걷어서 먹이고 또 경조사에 다 시간 내서 참여하고 어떤 사람이 이런 일을 다 소화해 내겠습니까? 이게 에너지가 없으면 못해요. 근데 이찬원 씨는 평상시에 얘기하는 거 보면 선천적으로 기본적으로 많은 에너지를 품고 태어난 사람 같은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많이 먹지 않아도 에너지가 기본적으로 체질적으로 가지고 있으면 아무리 에너지를 퍼내서 써도 자고 일어나면 그 에너지가 다시 또 충전되고. 왜요?
번민이 없고 고민이 없고 스트레스가 없기 때문에 뭐든지 본인이 즐겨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없죠. 본인이 하고 싶은 말 하고 하고 싶은 거 하고 또 뭐 듣기 싫은 얘기는 그냥 버려버리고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이찬원 씨이기 때문에 피로가 아마도 오지 않는 성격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찬원 씨 공연 부산, 고양, 대전 이런 콘서트를 남겨놓고 있습니다만, 그렇죠. 장마가 오기 전에 아마 콘서트가 대충 끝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편스토랑 또 우수상품 이찬원 찬스 팬들 얘기입니다. 대전 찬스 얘기입니다. 찬스들도 계속 또 이렇게 나눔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편스토랑 우승 상품 천 세트를, 천 세트를 대전 찬스분들이 또 기부, 나눔 운동을 했다고 합니다. 하여튼 이 찬원 씨나 뭐 다른 사람 또 얘기하면 싫어하시니까 어쩌면 이렇게 가수 따라서 선행까지 같이 이렇게 세트로 잘 가고 있는지 신기해요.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은 너무너무도 좋은 사람들, 선한 사람들이 많다. 그것이 대한민국을 굉장히 희망적인 나라로 이끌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